안녕하세요, 풍년드림입니다. 오늘은 흥국시드의 새로운 품종 청고병, 탄저병, 칼라병, 역병,바이러스내병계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복합내병계 제품인데 청고병 내병계까지 정말 대단한 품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 가지 품종인데 첫 번째로 소뿔, 그리고 두 번째로 강별, 세 번째로 순별입니다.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바른시드의 순돌이와 대근이는 조만간 입고 예정이고, 파만농의 티타니스는 현재 판매 중이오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뿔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TAP 소뿔은 잘 아실 텐데요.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소뿔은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숨머짐이 없는 개량형입니다. 물론 청고병과 탄저병, 칼라병, 역병, 바이러스에 강한 품종으로 조생종이며 극대화종이고 숙기가 빠르고 초세가 강한 품종입니다. 홍초, 건초 둘 다 가능하고 맵기는 중간 단계로 맵기 단계는 6에서 7단계 정도 됩니다. 분지성이 뛰어나며 반개장형으로 착과력이 우수합니다. 노지와 하우스 그리고 터널 모두 가능한 품종입니다. 다음으로 강별입니다. 강별 또한 청고병, 탄저병, 칼라병, 역병, 바이러스에 강한 품종으로 초세가 강한 극대과종입니다. 올해 고온으로 인해서 고추가 생기다가 중간에 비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강별은 고온 착과력이 뛰어나서 중간에 비는 경우가 없는 제품입니다. 절간이 짧아 노지 및 하우스에 가능합니다. 중간 매운맛으로 맵기 단계는 6에서 7단계, 그래서 고춧가루 맛이 아주 좋습니다. 조생종으로 집중 착과형이고요. 후기 착과까지 아주 뛰어납니다. 습기에 강하고 적고 현상에 매우 둔감합니다. 터널, 하우스, 그리고 노지 이 세 곳 모두 가능하고 과피가 두꺼워서 근량이 많이 나가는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마지막으로 순별입니다.
순별은 강별과 거의 흡사하지만 매운맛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매운맛은 순한 매움으로 맵기 단계가 3에서 4단계 정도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청고병, 복합내병계 세 가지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소뿔, 강별, 순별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풍년드림이었습니다.